안녕하세요, 최수입니다. 오늘은 특별하게 보이스오버로 비디오 영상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친구의 남자친구가 보트를 가지고 있어서 보트에 초대를 해줬어요. 날씨 정말 꿀이죠. 이렇게 여름이 되면 핀란드에서는 사람들이 보트를 타고 섬으로 여행을 많이 가요. 저희는 보트가 없기 때문에 못 가고 있었는데 친구들이 초대를 해줘서 무인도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어요.
Because it still has, I think it had plumbing and...
Yeah, I think everything is there. We arrived. Oh my god, it looks so beautiful. <laughs> Aha, okay. It's better. Yeah.
짜잔! 여기서 이제 싸온 점심을 먹고 그리고 선베딩도 하고 책도 읽고 노래도 듣고 그랬습니다. 조금 심심해져서 친구들이랑 하이킹을 가기로 했어요. 여긴 약간 뭔가 거제도나 남해 같다는 기분이 들었어요.
여기 바위 틈 사이에 나 있는 꽃들도 너무 예쁘죠? 바위에 생긴 이 패턴도 너무 예뻐서 담아봤어요. 이제 여름 별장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돌아가다가 배트맨에 나올 것 같은 보트를 발견했어요. 진짜 멋있지 않나요? 이제 바쁜 캡틴을 대신해서 제가 맡은 임무가 하나 있었어요. 지나가는 보트한테 인사하기. <laughs> 저는 인사를 했는데 상대 배에서 인사를 답 안 해주면 괜히 서운하더라고요.
So this one was the one we saw in the winter time.
여름 별장이 있는 섬에 도착했어요. 친구들이랑 저녁은 간단하게 비욘드 미트를 그릴에 구워서 햄버거를 만들어 먹었어요. 비건 햄버거. 사우나를 하고 이제 바다에 수영하러 갑니다. 핀란드 여름의 클래식 루틴이죠.
Twice. <laughs> It's your turn. 그같이. Oi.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수영을 하러 갔어요. 덥기도 하고 이제 씻을 곳이 마땅하지 않기 때문에 바닷물로 씻는 거죠.
Yeah. I want to go.
Only one.
아침 메뉴는 간단하게 아보카도 토스트를 만들었어요.
Avocado Look, it's quite lucky. Right? Tea.
You can decide.
You can put under. Can I get my tea?
Yeah.
Yes. Okay. We always drink tea with lemon.
I <laughs> made all the six. <laughs> Yeah. I made a wall.
아보카도 토스트를 먹고 뚜루꾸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Bye.
Got the feeling, tell me why I cry when I feel.